네, 안녕하십니까. 그놈의 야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글러브는 예, 동월 글러브이긴 한데 <laughs> 사실은 동월 글러브는 좀 약간 sub name의 개념이고요. 예, 가족 글러브입니다. 제가 보통 리뷰하면 한 개 정도 리뷰하고 좀 최근에 지인 글러브 네 개 리뷰를 했었는데 요번에는 큰 게 이렇게 막 네, 비싼 게 세 개나 있어가지고 저 사실 좀 부담스럽긴 합니다. 이거 좀 스토리를 천천히 말씀을 드릴 텐데 뭐 가져오다 보니까 가족 글러브가 아니고 동월 글러브만 이렇게 가져오게 됐는데 일단은 가족 글러브가 맞고요. 어, 이 대표님하고는 초면은 아니고 사실 좀 구면이었어요. 이런저런 일이 있어서 이제 서울로 올라오셨다가 지금은 남양주 다산 신도시 그쪽에 이제 사무실을 오픈을 하셔가지고 이제 영업을 하고 계시는데, 우연찮게 제가 사무실을 여기로 옮기고 난 다음에 이제 퓨전 대표님께서 선물 준다고 놀러 오라고 해서 하남에 놀러 갔는데 가깝더라고요. 그래서 이때 아니면 이게 쉽게 갈 수가 있는 거리가 아니다 생각을 해서 이제 방문하게 됐습니다. 제가 사무실이 군포인데 이제 거기를 가려면 진짜 반바퀴를 <laughs> 제가 서울 이렇게 외곽을 반바퀴를 돌아야 돼요. 쉽지 않은 거리라서 한번 놀러 가도 되냐 여쭤봤는데 뭐 어, 바로 오셔도 된다고 감사하게도 이렇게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방문을 했었고요. 처음에는 이게 문이 어딘지 몰라가지고 정말 헷갈렸어요. 문 앞에 뭐 간판도 없어가지고. 지금은 이제 인스타그램 보니까 이제 간판을 이렇게 멋있게 달아놓으셨는데, 그래서 어쨌든 우여곡절 끝에 제가 들어갔었고, 뭐 나름 잘 되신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막 많이 깔려 있고 뭐 계속 쉼없이 막 길들이시고 하다 보니까 저도 옆에 기분 좋더라고, 잘 되시니까. <laughs> 그래서 이제 좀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이제 글러브를 몇 개 만져봤는데 어, 괜찮은 글러브들이 제법 있어서 제가 좀 뭐 조심스럽게 한 개 정도 제가 리뷰하고 좀 반납을 해도 될까요? 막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는데 이제 여기 대표님께서 아, 가져가셔도 된다 그러면서 리뷰 안 하셔도 되고 리뷰 그냥 느낀 대로 막 하셔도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시면서 막 세 개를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 부담스러워서 아, 세 개는 좀 아닌 것 같다, 전 한 개만 있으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평소에 제 영상들을 봤는데 이제 아이들 나눠주고 이런 모습들이 자기는 너무 보기 좋았다고 하시면서 어, 이 제품들을 자기가 이렇게 지원을 해드릴 테니까 리뷰하시고 필요한 아이들한테 좀 지원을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선한 영향력에 자기도 동참을 하고 계속 좀 자기도 이렇게 하고 싶다라는 말씀을 하셔가지고 감명을 받고 <laughs> 세 개를 제가 죄송하고 부담스럽지만 이렇게 얻어왔습니다. 그래서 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laughs> 가져오다 보니까 제가 정신 차려서 이제 사무실에 와서 정리를 하니까 세 개 다 우연찮게 다 동월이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렇게 가져왔을 때 가족하고 동월하고 좀 급이 있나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제가 알기로는 가족하고 동월하고는 이제 동월이 약간 가족의 서브 브랜드죠. 기본적으로는 가족 베이스볼이니까. 근데 어쨌든 같은 급으로 알고 있습니다. 같은 급인데 동월이라는 또 나름대로 서브 네이밍을 지어서 이렇게 two track으로 간다고 해야 되나? 예, 그렇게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동월의 뜻을 제가 물어봤어요. 아, 이, 이거 할까 말까 좀 고민을 많이 했는데, 동월을 보시면 좀 나이 드신 분들은 이 로고를 보시면 바로 떠오르는 게 있을 거예요. <laughs> 판관 포청천입니다. 아, 이걸 아시는 분들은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이고, 모르신 분들은 예, 젊은 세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렸을 때 이제 그 판관포청천 이, 이 초승달이라고 해야 되나? 그믐달인가 초승달인가 하여튼 이거를 보면은 자연스럽게 좀 약간 그렇게 연상이 되는 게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건 아니고 사계절 중에 이제 가장 밝게 빛나는 달이 이제 겨울달인데요. 그 밝게 빛나는 달처럼 가장 어려울 때 가장 밝게 빛나는 달이 되자 라는 뜻으로 이렇게 동월이라고 지으셨다고 합니다. 네이밍은 참 멋있고요. 저는 또 어 이렇게 글러브 약간 한자 들어가고 이런 걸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딱 봤을 때 약간 좀 꽂히는, 예, 첫인상은 그렇게 나쁘진 않았어요. 그리고 뭐 대표님께서 처음에 저는 인스타 이제 팔로우를 안 했었는데 저는 제 인스타의 거의 대부분이 야구 쪽이기 때문에 이렇게 보다 보면 추천 영상에 가족 글러브가 올라오더라고요. 궁금하기도 했고 실제 가서 봤는데 글러브가 나쁘지 않았습니다. 괜찮아서 가족 글러브는 좀 골수 팬들이 많으신 걸로 알고 있어요. 라이브 하셔도 애정을 가지고 많이들 이렇게 라이브 참가해 주시고 어느 정도 인지도도 이제 좀 잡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이렇게 <laughs> 뭐 분석하고 설명하고 그럴 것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싶어서 음 최대한 제가 뭐 아는 범위 내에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이게 세 가지가 있는데 이 두 가지는 내야고 요 한 가지는 외야예요. 근데 외야는 이제 조금 이따 말씀을 드리고, 버건디 칼라의 이제 십일 점 칠오 인치 그리고 이제 듀얼 힌지, 예, 경첩에 이렇게 제가 받아왔는데요. 일단 글러브가 주는 인상이 좀 굉장히 좀 하드한 느낌입니다. 좀 리뷰를 하면서 귀를 들여볼까 해서 지금 귀를 조금 들여놓겠는데 이거 며칠 했더라? 제가 한 이 주? 이 주 정도. 이게 테네시 커피는 <laughs> 스팀 잘못하면은 경화 오거든요. 그래서 손으로 잡았는데 지금 이일일로 하면서 계속 손으로 잡고 이제 쉐이퍼로 좀 두들겨주고 했는데도 좀 잡으면 다음날 다시 돌아오고 좀 그런 느낌이어서 약간 하드한 느낌이다. 그래서 구매를 하시면 좀 길들이기를 같이 하시는 걸 좀 권해드리고요. 제가 이 패턴에서 여쭤봤어요. 근데 이 내야 패턴들은 십일 점 칠오 인치 모델이고 중도의 길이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중도의 길은 또 뭐야 이랬는데, 그러니까 어디에 치우치는 패턴이 아니고 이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이제 만들 수 있는 그런 패턴이라고 제가 얘기를 들었거든요. 근데 저도 사실 좀 그렇게 생각합니다. 글러브가 어떤 패턴이 어떤 패턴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내가 원하는 대로 쓰려고 하면 그렇게 써지거든요. 그리고 심지어 뭐 지금 엄지 칸수를 말씀드리면 엄지를 아무리 올려놓고 잡아놔도 내가 이제 좀 내려놓고 쓰는 타입이면 내려오게 돼 있고요. 엄지 이렇게 내려놓고 잡아놔도 내가 이제 약간 좀 낑겨 잡거나 비틀어 잡거나 그런 스타일이면 이렇게 엄지가 올라올 수밖에 없어요. 처음에 길을 그렇게 들었을지 몰라도 불편하지 않게 내가 쓸 수 있게끔 뭐 그렇게 한 걸로 알고 있고, 제가 지금 결대로 잡아봤는데 대략 이렇게 잡으면 예, 세 칸 반 정도 내려오죠. 좀 깊게 내려옵니다. 세 칸 반, 세 칸, 세 칸 반? 하여튼 요렇게 잡혀있는 그대로 제가 결을 내봤고요. 이 제품은 제가 따로 길을 들이지 않았는데 이 제품도 이렇게 가시면 그죠, 거의 세 칸 반 정도 지금 예, 그냥 만나죠. 그래서 약간 엄지가 깊게 내려와, 내려와 있는 타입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사실 엄지가 내려와 있으면 이제 약간 좀 그 바닥면, 요런 검지나 중지 또는 약지까지 이렇게 바닥면으로 좀 잡는 패턴들이 굉장히 많은데, 요 제품은 또 볼집도 이렇게 보시면 예, 볼집도 어느 정도 있어서 엄지를 이렇게 뭐 두 칸, 뭐 극단적으로 한 칸 반 올리신다고 해도 볼집이 확보돼 있고, 뭐 제가 지금 아까 이일일로 꼈는데 일일일일로 껴도 예, 그렇게 위화감 없는 정도로 예, 이렇게 잡히고, 그죠? 그 다음에 이일일로 제가 낀다고 해도 예, 또 이렇게 볼집이 살아서 예, 이렇게 쓸 수 있는, 예, 전천후로는 좀 잘 만드신 것 같아요. 사회인 야구를 할 때는 뭐 잘하시는 분들은 이제 바로 공을 빼지만 대부분의 사회인 야구 하시는 분들은 공을 확실하게 잡는 게 먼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사실 그런 부분에 되게 충실하고 조금 욕심을 내서 이제 바닥면까지 욕심을 내신다고 하더라도, 예, 어렵지 않게 잡을 수 있는, 그래서 잡다 보니까 음, 그 중도의 길이란 말이 좀 이해가 갔습니다. 그러니까 엄밀히 이제 패턴을 얘기하면 약간 볼집도 있고 이제 바닥면도 살짝 살려놓은, 그 세인트로파크로 얘기를 하면 약간 공삼일과 공일 사이 정도? 네, 그 정도 되는 느낌인데, 어쨌든 볼집도 좀 만들어 두셔가지고 전천후로 사용하기 편하다는 거, 네, 그런 느낌이고요. 네, 이 제품도 마찬가지인데 이 제품 이제 길을 들이진 않았어요. 들이진 않았는데 이 카멜 색깔이고요. 이 제품도 지금 테네시 끈피 사용하고, 이 지금 제가 보여드린 이 제품들은 다 고토킵을 사용하셨다고 합니다. 근데 킵답지 않게 꼈으면 약간 두툼한 느낌이에요. 가죽 자체가 뭐 일본식 글러브처럼 약간 얄쌍한 그런 느낌이 아니고 좀 약간 두툼한 느낌? 약간 미국과 일본의 중간 정도 되는 두께감? 예, 그런 느낌으로 딱 다가와집니다. 그리고 예, 이것도 굉장히 하드해요. 제가 지금 <laughs> 힘주고 있는데, 아, 예, 원래는 한 조금씩 다 길을 들여볼 생각이었는데, 와, 이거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뭐 좀 빡세게 하면은, 예, 금방 될 수 있기는 한데, 어쨌든 내가 일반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대충 잡았을 때 얼마나 걸릴까라고 했는데, 일반인이 하시기에는 굉장히 좀 시간이 오래 걸릴 거예요. 그래서 구매를 하시면 좀 길들이기, 뭐 기본 길각이라도 좀 들여놓고, 어느 정도냐면 이렇게 길각을 잡아놓게 되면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예, 각이 잡혀 있잖아요. 그래서 그냥 이런 식으로 계속 잡아가면서 뭐 캐치볼 하면서 그런 식으로 잡으면 금방 잡을 수 있으니까, 예, 좀 길각 어쨌든 잡아야 되는 정도의 난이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가죽 자체는 뭐 좋습니다. 이게 킵 가죽이라고 하시는데 카멜색 같은 경우에는 제가 받은 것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약간 색의 단차가 조금 있기는 한데 버건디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잘 뽑혀 나왔어요. 킵 가죽 치고는 굉장히 좀 하드한 편이긴 한데 또 길들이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약간 킵 가죽 특유의 좀 물성이, 예, 나옵니다. 이렇게 약간 보들보들하고 이제 약간 찰진 느낌? 예, 그런 것들이 나와서 조금 더 길을 들이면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제가 사실 여기까지 좀 드렸던 이유도 뭐냐면, 지금 이것도 그 대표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제 아이들에게 저희가 이제 지급을 해줄 예정인데, 그 아이들이 어떤 그 패턴에 이제 너무 신경 쓰지 않고 이제 기본 정도만 잡아줘서 본인이 좀 잡을 수 있게끔 좀 약간 의도한 부분도 있어서 계속 제가 손으로 하면서 최대한 이 결을 살리려고 잡았는데, 예, 아이들한테도 이제 중도 길이라고 <laughs> 설명을 해줘야겠죠. 그러니까 그 아이도 어떻게 잡을지 좀 사실 좀 궁금하긴 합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돼 있고요. 이제 요 외야 글러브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되게 예쁜 걸로 주셨어요. 흰색도 보시면 되게 깔끔하죠. 이 끈피는 이제 테네시 끈피 같더라고요. 이게 약간 두께감도 그렇고 이 침투된 부위도 그렇고 테네시 끈피 같아 보이고, 가죽 고토킵을 사용하셨다고 하고, 그냥 제가 껴봤는데 기본 패턴입니다. 기본 십이 점 칠오로 잡을 수 있는, 예, 적당히 이렇게 뭐 볼집도 크고 딱히 뭐 패턴적으로는 뭐라고 드릴 말씀이 없지만, 예, 그 색상이라든가 이런 배색이 되게 잘 처리된, 예, 그런 외야 글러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가격이 삼십이만 원으로 제가 확인을 했었는데 삼십이만 원에 이 정도를 주고 살 수 있냐라고 한다면 사실 뭐 일본 가죽이잖아요. 일본 가죽에 한 삼십만 원 정도 되는 금액이면 거의 뭐 글러브 가격대로 보면 거의 디폴트 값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 과연 그 가격에 주고 살 만한 가치가 있냐라고 하시면 저는 뭐 그 정도 주고 살 만한 가치는 충분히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잘 나왔어요. 잘 나왔고, 다만 이제 일본식 게 약간 그런 얇은 느낌을 선호하신 분들은 안 좋아하실 수 있어요. 근데 탄탄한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약간 두께감이 있고 탄탄한 그런 느낌들, 그리고 막 좀 얇아서 좀 잘못 받아서 손이 너무 아프다 이러신 분들 오히려 이, 이 글러브가 낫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봤던 게, 제가 이거를 길들여서 글러브를 잡아봤는데 뭐랄까 이게 약간, 약간 표현이 맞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한 에이 천 되는 글러브를 조금 하드하게 만들면 좀 이런 느낌이 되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요즘 에이 천이 아니고 옛날에 한, 한 십 년 전에 베트남으로 넘어가기 전에 일본에서 만들던 일칠팔육, 일칠팔칠 그런 글러브들이 조금 하드하게 되면 이런 느낌이 아닐까, 예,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두께감이 조금은 일본의 브랜드들하고 생각하면, 어, 일본 뭐 제트 프로스테이터스나 이제 미즈노 프로 제품들, 그러니까 똑같다는 게 아니에요. 예, 그런 느낌이 약간 하드함을 가지고 있어서, 그러면서 두께감이 조금 있기 때문에 뭐 이렇게 굉장히 좀 가볍게 컨트롤 되고 막 그러신 분들한테 권하지 않지만, 그 이외의 분들, 나는 공을 좀 확실하게 잡았으면 좋겠고 좀 잘못 잡았을 때 손 좀 덜 아팠으면 좋겠고 어느 정도 뭐 일본 가죽 사용해서 퀄리티가 되는 글러브를 갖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딱 좋지 않을까, 예, 그런 <laughs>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뭐 지금은 이제 경기도 안 좋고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가격대가 많이, 일본 가죽을 사용한 제품이더라도 가격대가 많이 내려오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적어도 일본 가죽을 사용해서 어느 정도 퀄리티가 되는 글러브다라고 한다면 사실 삼십만 원대 정도가 reasonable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금액대도 맞고, 또 제가 가져온 게 또 그런 걸 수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전체적으로 마감도 괜찮습니다. 예, 이 금액대에서는 충분히 오, 잘 나왔네라고 얘기가 들 정도로, 예, 굉장히 잘 나와서 전반적으로 봤을 때 좀 추천드릴 수 있을 만한 그런 글러브가 됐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가족 글러브라는 예, 네이밍이기 때문에 제가 한마디를 드리면, 저 역시 이제 애 아빠고, 뭐 당연히 누구나 애 아빠들은 본인의 가족을 끔찍하게 사랑을 합니다. <laughs> 당연한 거예요. 그리고 본인의 가족을 유지하기 위해서, 예, 끝없이 노력을 하고 열심히 달리고, 예, 뭐 저도 마찬가지고 세상에 있는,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아빠들이 다 똑같은 심정이고 똑같은 마음일 겁니다. 근데 이분하고 제가 한 가지 좀 되게 인상 깊었던 얘기가 있었는데, 제가 한번 그때 놀러 가서 이제 얘기를 하는데 갑자기 시계를 보시더니 혹시 저보고 일찍 가야 되냐고 여쭤보시더라고요. 아니 뭐 딱히 그런 건 아닌데요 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자기가 지금 애를 어린이집에서 픽업을 해서 집으로 데려가야 되는데 뭐 오래, 좀 일찍 가셔야 되는 건 좀 기다릴 수 있겠냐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그래서 얼마나 걸리는데요? 라고 제가 여쭤봤는데, 당시 그 사무실이 남양주에 있고 어린이집이 중계동인가? 예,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왔다 갔다 하면 최소 한 시간 반이 걸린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다녀오시라고 했어요. 그만큼 이제 일도 열심히 하시지만 가족을 위해서 그렇게 또 일을 희생을 하고 또 와서 또 늦게까지 일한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새벽까지 일하시는 경우도 많고.
예, 그래서 그렇게 열심히 사시는 모습들을 보면 정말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만약에 예산을 삼십만 원도 책정을 하셨는데 만약에 뭐 지금 딱히 어떤 후보군이 마땅하지 않는다면 가족이나 이런 동월 글러브도 한번 후보군에 넣어보시는 것도 어떨지, 예. 제가 봤을 때 충분히 그 이상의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글러브도 굉장히 잘 나왔고 탄탄하기 때문에, 예, 다만 구매하실 때 길들이기 신청은 무조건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렇고요. 어쨌든 여러 면에서, 예, 동월 글러브 그리고 가족 글러브 잘 되셨으면 좋겠고, 제가 감정에 호소해서 얘기하는 게 아니고 그 attitude, 자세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예, 가족도 굉장히 신경을 쓰고 남는 시간을 또 열심히 일을 하고 이런 분들이 되게 잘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삼십만 원대 예산을 가지고 글러브를 구매하실 생각이 있으시다면 뭐 꼭 이거를 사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지만 충분히 그 가격대에서 이만한 가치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동월 글러브, 그 다음에 가족 글러브 한 번쯤, 예, 관심을 가지시고 충분히 비교를 해보시고, 예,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글러브 껴보니까 착 잘 들어갈 것 같고 길 좀 더 들이면 잘 잡히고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껴보니까 부드러워서 길 잡기도 쉽고 어린애들도 바로바로 서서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 글러브 좋은 거네. 어? 가죽도 부드럽고 좋네. 어, 잘 써.
예.